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아신입니다. 오늘은 공증무효 주장을 언제 제기해야 가장 효과적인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소송이나 집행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에 주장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채권자가 공정증서로 강제 집행을 예고했거나 이미 집행문을 받은 단계라면 그 효력을 다투기 위해 즉시 공증무효 확인 소송이나 집행정지 신청을 함께 진행해야 합니다. 실무에서는 단순히 무효라고 주장하는 것만으로 집행이 멈추지 않습니다. 그래서 민사소송으로 공증효력 부존재 확인이나 집행정지를 동시에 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만약 공증무효 사유가 아주 명확하다면 내용 증명이나 서면 진술로 상대방에게 미리 통지해서 방어적인 입장을 확보해두는 것이 유리합니다. 하지만 이미 집행이 끝난 상황이라면 집행무효 확인 소송이나 부당이득 반환 청구로 대응해야 합니다. 법원은 공증무효 주장을 제기한 시점과 그 근거를 종합적으로 보고 판단합니다. 따라서 가능한 한 빨리 명확한 증거자료와 함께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 결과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채무자가 무효 사유를 알면서도 오랫동안 아무런 이의를 제기하지 않으면 나중에 가서 문제를 제기해도 신의성실의 원칙에 위배된다고 판단될 수 있습니다. 즉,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지 못할 수 있다는 거죠. 따라서 무효 사유를 알게 된 즉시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여 공식적인 절차를 시작하는 것이 실무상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대응 방법입니다. 공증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시고 즉시 법률사무소 아신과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